안녕하세요. 여기는 삼척농업기술센터 교육관에 들어오는 입구서부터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한번 농업기술센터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넓은 바위산으로 둘러져 있는 아주 아름다운 곳, 삼척농업기술센터 산양에 있는 교육관입니다. 이렇게 멋있는 곳에 있습니다. 화단도 잘 가꿔져 있고요. 보세요. 벌이 나타났습니다. 자, 저기는 전체가 바위산으로 둘러져 있는 장군봉. 아주 아름다운 곳에 농업기술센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돌려서 들어오는 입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메타세쿼이아가 쫙 준비되어 있는 아름다운 길입니다. 짠 돌려서 다시 바위산을 보겠습니다. 여기는 삼척 농업기술센터. 네, 아름다운 곳. 이 몇만 평도 엄청 넓은 곳입니다. 이곳에 농업기술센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예쁜 꽃이 피어있는 곳. 한번 보세요. 주황색 아주 예쁜 철쭉 연산홍도 피어 있습니다. 와, 이 주황색 철쭉은 아주 귀한 철쭉인데 이렇게 주황색 철쭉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짠! 농업기술센터 마당에 들어와 있고, 여기는 또 이렇게 광장이 쫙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야외 수업을 한다든가 야외 모임을 할 때, 와, 이거 보세요. 너무 멋있는 농업기술센터 바위산입니다. 짠. 오늘은 농업기술센터 삼척농업기술센터 교육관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있습니다. 짠!